트랙 가가지고 연습하면은 순간 스피드는 잘 나와.
그거를 내가 아픈 사람한테만 주고 테스트를 하는 거야.
순간. 잘 나와요.
지금
네.
아니 나는 그거 먹고 딱
순간적으로
아, 술 먹은 사람이 어딨어요?
아, 그럼 나 혼자 먹었네.
다 탔어요?
근데 뭐 대행하네.
대한은 연습하는 거지.
아, 멀리 오셨습니다.
어떻게 해달라는 처분 공지를 보냈는데 너네가 이거를 제기를 하면 우리도 몰라. 하나님 모르고
그때 처분 문화재
예, 마스크 벗으시고요.
올라가면 놓아.
마스크 벗으실까요? 이쪽 카메라 보시고요. 미소 먼저 볼게요. 여기 보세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다 같이 구형 찍어볼까요? 네, 여기 보시고요. 하나, 하나, 둘, 셋. 올라가시면 확인 가능하세요.
네.
조심해주세요.
세상 좋아졌다.
흔들어봐요.
그러지 말어. 저 아저씨 온다.
나 잡, 잡혀가.
저거 비키래.
번지점프 가다가 바로 가 나는.
예, 그러니까.
요 자대 때 많네. 부상이 엄청 많아.
엄청 심하거든.
스틱에 맞으면 엄청 아파 저거.
네.
저게 저것 때문에 제천에서 운동 좀 한다는 애들이 다 스키장으로 가는 거야.
응.
저 하키팀으로.
왜?
왜냐면은 그 여자들이 육상으로 빠지 저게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안 주는 원짜리 애들을 봐야 되는데
그치?
얼마인데 걔들이?
걔네들이 삼천이 안 돼.
한 오천? 에?
삼천, 오천이야.
에?
근데 왜 그러냐면은 봐봐.
그거밖에 안 된다고?
삼천?
근데 봐봐.
응.
아, 그 양갱이가 삼천오백이라는데?
아니, 그러니까 양갱이가
그러니까 그쪽은 경기도잖아.
어, 그렇지, 경기도.
양갱이가 지금 저기
어.
여자다.
다 여기서 몇 달씩 있다가 나갔어.
아, 그래 제천에서 데모했다는 게 이거였구나. 맨 처음에 할 때.
어, 처음에 데모했고,
어.
아까 거기서 저기 현- 현수막 걸어놓고 데모한 거야.
어, 데모하고 난리 났다가 뭐
아.
응. 우리 케이블카 타는 데서.
협상을 했나봐. 협상.
뭐 여기가 이제 코로나 환자들?
어, 그때 대구에서 터져가지고, 어, 아무도 안 받아주는 거야.
그렇지.
여...
이 아니 인물은 보이는 게 아니잖아.
예.
뒤로 이렇게.
모여 있는 거잖아.
보여 있다가 이제 어느 한쪽으로 이제 저, 저쪽 다리 있는 데 있지? 다리 있는 데로 이제 저게.
나도 힘들어.
달리기는 누구나 다 힘들어. 천천히 뛰는 사람도 힘들고, 빨리 뛰는 사람도 힘들고, 많이 뛰는 사람도 힘들고. 이게 날씨가 맑으면은 진짜 멋있어. 낚시하는 거 많지. 여기 낚시 못하게 하지는 않아. 해. 어, 해.
아예.
다 해.
원래 상수도는 낚시를 못하게 돼 있거든.
하던데?
여기는 저것만 안 돼.
어떤 거?
양식.
양식.
응. 낚시 다 해.
양식은 다 철거, 철수했어.
엄청 많지.
그대로.
물이 죽어.
그래?
물이 차면은 나무하고 풀이 죽어.
아, 죽어 죽어.
아니, 깎인 거지.
옆에 무슨 돌려깎기 하시 쫙 깎아버리는 거잖아.
그게 이제 만조가 되면은 저기 그 레벨에 거기 그 하얀 거가 다, 다 없어지는 거야.
예. 예, 예.
물이 딱 차면은.
어, 아, 그, 그건 알지.
진짜 악어 대가리가 생기긴 했다.
추노
안 어울린다.
괜찮네.
그거 하지 마. 안 어울려.
괜찮네.
괜찮네.
소라 존나 안 됐을까? 내가 또 쏟았어.
한마디.
안 됐을까?
<laughs> 이상해.